Panacea, 만병통치약이에요. 폐도, 이 약을 먹고 폐도 나시어. 어떤 약이에요? 만병통치약이죠. 폐도 나시어, panacea, 만병통치약. Mire, 늪, 수렁. 자, 늪과 수렁에 말려 들어가요. Mire, 말려. 따라하세요. Mire, 말려. Mire, 말려. 어디로? 늪과 수렁으로. 자, hoard, 저장하다, 저장. 다람쥐가 호두를 저장해 두죠. 그래서 호두를 저장한다, hoard, 저장하다, 저장. 자, 다음 quagmire, 수렁, 궁지. Quagmire 하니까 꽥 말려 들어가요. 어디로? 수렁으로. 궁지에 빠진 거죠. Quagmire, 수렁, 궁지. 아까 mire랑 같은 뜻이라고 보면 됩니다. Mire에도 궁지란 뜻이 어, 적용이 돼요. 자, slander, 비방하다, 중상모략, 명예훼손. 자, 술 냄새를 낸다고 이 사람이 비방하겠죠. 아우, 술 냄새, 술 냄새를 낸다, slander, 비방하는 거예요. 중상모략하는 겁니다. 또 명예훼손도 되는 거예요. 자, slander, 비방하다, 중상모략, 명예훼손. Slander, 비방하다, 중상모략, 명예훼손. 자, dagger, 단검이에요. 자, 대고 있어요. 목에다가 뭘 대고 있어요? 단검을 대고 있죠. 대고 있다. 뭐를? 단검을 대고 있어요. Dagger, 단검, dagger, 단검. Derogate, 폄하하다, 경멸하다. 자, 대로에 개 같은 사람이 있어요. 술 마시고. 그래서 대로에 개 있다 하면서 사람들이 폄하하죠. 경멸하겠죠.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하면서 derogate, 폄하하다, 그리고 경멸하다. Derogate, 폄하하다, 경멸하다. Conjure, 마술을 부리다, 뭐뭇을 떠올리다. 자, 이 사람이 조수한테 끈 줘 라고 왜 말할까요? 이걸 이렇게 바꿀 예정이죠. 마술을 부리려고. 근데 이 관객들은 끈 줘 하자마자 아, 저 끈으로 지팡이 바꿀 거야. 하도 많이 봐왔으니까 그 장면을 떠올리게 되죠. 그래서 끈 줘. 왜? 마술을 부리려고. 그리고 관객들은 끈 줘 하자마자 아, 이 장면을 갖다가 떠올리게 되는 거죠. Conjure, 마술을 부리다, 뭐뭇을 떠올리다. Conjure, 마술을 부리다, 뭐뭇을 떠올리다. 자, blister, 물집, 수포. 자, 분리 하니까 불이 수, 물숫자, 그리고 떠오르게 한다. 불이 물을 떠오르게 하는 게 바로 뭐야? 수포나 물집이죠. 그래서 불이 수떠, 분리 수떠, 물집 수포, blister, 물집 수포, 불이 수떠, blister, 물집 수포예요.
자, ration, 배급하다, 배급량. 자, 손을 ration, 왜? 배급하려고 손 내세요? 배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ration, 배급하다, 배급량. ration, 배급하다, 배급량. 자, 복습이에요. Panacea, 폐병도 나시어. 이게 무슨 약? 만병통치약. Mire, 자꾸 말려 들어가는 거. 늪, 수렁. Hoard, 호두를 저장하다, 저장. Quagmire, 꽥 말려 들어가죠. 궁지, 수렁, 늪. 다음에 slander. 자, 술 냄새를 낸다고 막 비방하는 거죠. 중상모략, 명예훼손. 그리고 dagger. 자, 대고 있어요. 목에다 대고 있어요. 뭐를? 단검을. Derogate, 대로에 개 있다 하고서 폄하하다, 경멸하다. Conjure, 끈저, 뭐 하려고? 마술을 부리려고. 그리고 관객들은 아, 이 장면을 갖다가 떠오르겠죠? 뭐뭇을 떠올리다. Blister, 불이 수떠, 불이 물을 떠오르게 한다. 수포, 물집. Ration, 손네이션, 배급하다, 배급량. 자, 자, panacea, 만병통치약. Mire, 늪, 수렁. Hoard, 저장하다, 저장. Quagmire, 수렁, 궁지. Slander, 비방하다, 중상모략, 명예훼손. Dagger, 단검. Derogate, 폄하하다, 경멸하다. Conjure, 마술을 부리다, 뭐뭇을 떠올리다. Blister, 물집, 수포. Ration, 배급하다, 배급량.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